안녕하세요. 희망피아입니다. 오늘은 아빠의 11차 임상 항암편입니다. 오늘은 아빠의 11차 항암이 있는 날입니다. 아빠는 매사에 조심성이 많고 예민하신 분입니다. 항암을 하러 가는 날 눈이 제법 많이 내려 경차인 제 차에 비해 비교적 안전한 아빠 차를 아빠가 운전해서 병원에 가기로 합니다. 병원에 도착하면 항암 전 채혈을 합니다. 채혈 후에는 마이 세브란스라는 어플을 통해 아빠의 피검사 결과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1년 넘게 확인하는 검사 결과이지만 사소한 변화나 이상에도 신경이 곤두서곤 합니다. 오늘은 저번 검사에 비해 신장기능 관련 수치인 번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세브란스 어플에서 검사 결과의 의미를 찾아보지만 낮은 번 수치 농도는 흔하지 않으며 걱정할 이유는 아니다. 심한 간질환이나 영양실조일 때 나타날 수 있다고 안내하고 있고, 아빠의 영양 상태나 기타 간 수치들이 정상이므로 다음 검사 때 한 번 더 지켜보기로 합니다. 채혈 후에는 진료실 앞 도착 확인 후 혈압, 키, 체중을 측정하여 진료 기록에 전송합니다. 아빠는 임상시험 중이기 때문에 항암 전 심전도도 측정합니다. 세브란스 암센터 5층은 본관과 이어지는 통로가 있는데 채광이 좋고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우리 가족이 좋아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아빠의 항암 시 늘 함께하는 엄마와 아빠의 뒷모습입니다. 기독교는 아니지만 세브란스에 갈 때마다 큰 위안을 받는 마가복음 구절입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저는 매일 아빠가 다 낫게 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기도드려요. 교수님 진료를 마치면 임상 주사실에서 대기 후 약 40분 정도 주사를 맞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빠는 면역항암제이기 때문에 실제 주사 투여 시간은 40분 내외이지만 항암 환자들로 인해 차례가 오기까지 한두 시간 이상 대기는 기본입니다. 그래도 예전 독성 항암제는 5시간씩 항암을 하고 집에 가던 것에 비하면 너무 감사할 따름입니다. 항암을 마치고 집에 가는 길은 눈이 언제 왔었냐는 듯 날씨가 화창합니다. 엄마가 싸온 과일을 드시며 운전대를 잡은 내 목숨보다 소중한 우리 아빠. 이런 평범한 일상이 너무 소중하고 감사합니다.